한국이 이번에 처음으로 1차 출시국이 됐습니다. 가격이 동결이 됐습니다. 애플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악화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애플 주가는 어떻게 되느냐? 아이폰16 시리즈 공개됐습니다. 가장 중요하고 시장에 관심을 모았던 AI 기능 당연히 발표가 됐는데 새로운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6월에 WWDC에서 애플 인텔리전스 처음 발표할 때와 같은 내용을 좀 동어 반복하는 차원이었고, 9월 20일 아이폰 출시와 함께 애플 인텔리전스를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 내에서 10월에 베타를 시작하고요. 올해 12월까지 영국과 호주, 뉴질랜드, 그리고 남아공까지, 캐나다까지 지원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지원 대상 언어로 내년에 지원할 언어로 중국어, 프랑스어, 일본어, 스페인어를 언급했어요. 한국어는 언급이 없었습니다. 근데 한국어가 언급이 아예 없는 것은 좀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왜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냐면 한국이 이번에 처음으로 1차 출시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발표 도중에 예시로서 한글을 들기도 했어요. 정작 AI 지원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다는 게 좀 어떤 포지션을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애플 인텔리전스를 작동을 시키려면 얘가 클라우드와 on-device, edge가 같이 돌아가는 기능이기 때문에, 그리고 애플이 보안을 굉장히 강조하기 때문에 한국의 애플의 클라우드가 아마 설치가 돼야 할 텐데, 그 구축 문제가 한국의 판매량을 감안할 때 비용 대비 효율이 안 나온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중국은 당연히 이제 클라우드를 구축하고 중국에서 AI 서비스하는 게 미국 정부가 굉장히 싫어하겠죠. 정치적인 문제가 있지만 중국 시장이 굉장히 애플에게 중요하고 또 최근에 굉장히 위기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은 그럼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어요. AI 기능이 도입이 되면서 스펙이 향상이 됐다는 게 굉장히 좀 인상적입니다. 15 기본형에는 A16이 들어갔었습니다. 아이폰 15 프로에는 A17 프로 칩셋이 들어갔었죠. 근데 이번 아이폰 16에는 A18이 들어갑니다. 아이폰 16 프로에는 A18 프로가 들어가요. 기본형의 성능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 있겠죠. 두 세대를 건너뛴 거니까요. 그리고 D램이 향상이 됐어요. 아이폰은 기존에 뭐 최적화가 잘 된 것도 있지만 뭐 비용 절감의 차원도 있고, 아이폰은 기본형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6GB의 램을 사용해 왔습니다. 이번 아이폰 16은 기본형도 램이 8GB로 늘어난 걸로 파악이 돼요. D램도 대역폭이 더 넓은 최신형 D램을 아마 LPDDR5X를 사용한 것 같고요. 그리고 모바일 AP를 설명하면서도 메모리 대역폭이 늘어났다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는 거 보니까 AI를 이제 adopt 하려는 차원에서 애플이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와 프로맥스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가 더 커졌습니다. 비용 절감보다는 스펙 향상에 공을 들인 그런 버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습니다. 동시에 칩셋 얘기를 잠깐 드리자면, 원래 아이폰 15S였던 A16 칩셋과 A17 프로 칩셋이 TSMC 3나노 1세대 공정이었어요. N3B라고 불렸던 공정이죠. 근데 N3E 2세대 공정으로 왔고, 아마 공정의 도움만 받은 것 같아요. 예, 공정 외에 설계상에서의 IPC라고 우리가 부르는 clock당 성능은 크게 개선되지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서 하나 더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은 퀄컴 또는 엑시노스 칩셋들에 대해 우월성이 좀 무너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애플에서 A 시리즈 칩셋들의 초기 디자인을 했던 분들이 누비아라는 스타트업을 만들어서 나왔죠. 그분들이 또 퀄컴으로 인수가 됐어요. 퀄컴에 지금 오라이온이라는 칩셋들을 설계하고 만들고 있는데 A 시리즈 최초의 기본 설계가 이제는 아키텍처가 한계에 다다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재밌는 디자인 체인지들이 있었는데 음향 버튼 비슷한 길쭉한 버튼이 생겼습니다. 근데 얘가 슬라이드가 돼요. 줌을 하거나 필터를 바꾸거나 설정을 바꾸거나 이런 컨트롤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얘를 반셔터 기능이 있대요. 반쯤 누르면 얘가 초점을 맞추고 제대로 누르면 찍죠. 되게 재밌는 감각을 줄 것 같고, 또 프로 같은 경우는 4K 120프레임 촬영이 가능하고, 기본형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렇게 사선으로 달려있던 카메라가 이렇게 세로로 바뀌었습니다. 두 개 달려있죠. 공간 촬영, 그 비전 프로로 감상할 수 있는 공간 사진 촬영이 가능하다 하고, 프로의 경우는 마이크가 4개가 달렸대요. 그냥 영상을 찍을 때도 스튜디오에서 녹음한 듯이 아니면 또 영화처럼 음성을 좀 더 잘 파악을 해서 선명하게 들려주는 이런 기능들을 또 선보였습니다. 그래서 애플 주가는 어떻게 되느냐? 프레젠테이션 끝나고 나서 저점을 찍었다가 다시 반등을 하면서 보합해서 마감했어요. 블룸버그 같은 경우도 이전 아이폰 발표에 없었던 정도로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지적을 했었고, 이미 내용들이 다 알려져 있는데다가 AI가 연기된다는 게 거기에 대한 불안감을 증폭시켰다라는 지적을 했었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번 아이폰 16의 판매량은 많을 것이라는 분석이 좀 지배적이긴 해요. 주기상 판매가 많을 것이고 시장이 좀 개선되는 와중에 아이폰 13, 14가 많이 팔렸었는데 교체 주기가 2, 3년 정도 되니까 기존 아이폰 사용자들이 굉장히 많이 교체를 할 것이다. 그리고 AI 기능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당장 도입되지 않더라도 기왕 폰을 바꿀 거면 나중에라도 AI 기능이 업데이트될 지금 아이폰 16으로 교체를 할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지배적인 거죠. 그런데 수익성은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첫째로 아까 제가 스펙 향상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격이 동결이 됐습니다. 소비자에겐 좋지만 결국에는 애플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악화된다는 뜻이겠죠. 원가가 늘 테니까요. 근데 이번 제품에서 디램 용량을 키우고, 그리고 기본형과 프로의 이제 기본 스펙 면에서 큰 차이점을 두지 않았다는 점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다만 이런 부분이 애플의 수익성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끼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당장은 긍정적이지 않아도 제품 경쟁력으로 판매량을 팍 늘린다면 뭐 결과적으로 좋은 성과가 있겠죠.